베이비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이 베이비도지코인 최근에 상장 이슈가 있었죠. 에이치이엑스엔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이 되면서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입지를 빠르게 넓혀가고 있고, 이 베이비도지코인은 이 바이낸스, 이 스마트체인 비에스씨에서 가장 큰 밈코인이자 이 커뮤니티의 핵심이고, 이 백칠십만 명의 놀라운 보유자와 이백오십만 명의 이 소셜미디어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요, 이 동물구조 복지를 위해서 이 백사십만 달러를 아낌없이 기부하며 이 자선활동에 대한 헌신을 보여주었고, 무려 이십사 시간 동안 이 가장 많은 애완동물 사료를 기증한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베이비도지코인은 꾸준히 다방면으로 활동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일 동안 이 비엔비 체인 덱스 거래소에서 이 가장 많이 거래가 된 코인들 중에 바로 이 베이비도지코인, 이 굳건히 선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 베도지코인에 대한 시장 선호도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이 비엔비 체인 트위터상 가장 커뮤니티가 큰 프로젝트를 보면요, 압도적으로 이 베이비도지코인 삼 위를 지키면서 무려 이백만 명을 달성하고, 이 비에스씨 데일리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상장될 수 있는 이십 개 프로젝트에 대한 리스트를 공개를 했는데요. 여기서 바로 이 베이비도지코인 가장 일 순위를 차지와 이 비엔비 체인 프로젝트 중에서 일주일 동안 이 가격 퍼포먼스가 가장 좋은 코인, 이 베이비도지가 전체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베이비도지 뉴스 트위터에서도 이 바이낸스에서 이 다음 상장 코인은 무엇일까라는 이런 의미심장한 글을 게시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 첫 번째로 상장될 코인이라는 내용에서는 또 이렇게 베이비도지 코인을 언급이 되었습니다. 이런 모든 호재 현재 연이어서 언급이 되고 있으면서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차트적 위치를 보셔도요, 이런 식으로 이 저점 구간에서 이 삼각 수렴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 베이비도지의 주체 세력들 저가 매수와 동시에 이 변곡 끝자락에서 앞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처럼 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국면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지금 위치가 이 저점 구간에서 위치하고 있고, 이 이십이평선이 바로 이 장기 이평선, 이 골든크로스 자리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요, 이 상단 채널 이 구간까지는 가볍게 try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일시적인 눌림이 나와줄 수는 있지만요, 이 수렴, 이 수렴 끝자락 부근에서는요, 이 앞전과 동일한 강력한 엄청난 펌핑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구간에서 이 정보방에서 급등 시그널이 포착되었다라고 추천드렸던 것처럼 지금부터 또 한번 이 최저가 타점에서 진입을 하시면요, 수익을 극대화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국면입니다. 이 정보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이 들고 계신 종목 타점 문제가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또 이 단기 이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베이비 도지코인 지금처럼요, 이렇게 이 바닥권 구간에서 앞전 이 구간처럼 저와 함께 리스크 관리하면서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현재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수많은 호재들이 쏟아지고 있는 이 국면에서는요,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를 넘어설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 불장의 히스토리를 보면요, 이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엔에프티 메타, 밈코인 메타, 웹쓰리 등 이 다양한 메타가 전환이 되었을 때 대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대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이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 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들, 이 베이비도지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오백육 원에서부터 팔백칠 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구월 이일 오백이십삼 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비티씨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구월 일일 날 삼칠공공공공 라인에서부터 일삼구삼칠삼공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이백칠십 퍼센트, 이백칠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월 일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두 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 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구월 이일 날 대략 제가 삼백이십 원, 삼백이십 원부터 사백육십삼 원까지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십팔 일 이날이죠. 삼백이십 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오 일 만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로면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육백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삼 일에서 사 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시는 번호로 공일공 오팔팔공 팔육사육 이 번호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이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제이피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사 일 뒤에 무려 백칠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사 일 만에 백칠십 퍼센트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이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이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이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오십 퍼센트, 더 나아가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